DramaFingKka입니다. 웰컴투삼달리 드라마가 사 회까지 방영이 되었는데요. 조삼달은 아직도 이유를 모르고 있습니다. 방은주가 왜 조삼달을 배신했는지 말이죠. 방은주가 왜 거짓말을 했고 왜 하필 조삼달을 망하게 만들었는지 말입니다. 방은주의 등장인물 소개를 보면 질투가 많은 사람으로 표현되고 있는데요. 방은주가 어딜 가나 뒤통수 전문인데다 실력이 없다고 기재되어 있고요. 하지만 방은주가 진정 자신의 미래를 생각했다면 지금 굳이 조삼달을 배신하고 이런 결정을 내리진 않았을 겁니다. 분명 다른 이유와 목적이 있었던 거죠. 조삼달이 완전히 이 바닥에서 떠나도록 두 번 다시 사진작가를 하지 못하게 만들 작정이었는데요. 당장은 조삼달이 힘들진 모르겠지만 앞으로의 조삼달을 위해서는 다행인 과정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대학부터 지금까지 삼십팔 세가 될 때까지 조삼달은 제주도에 거의 내려오지도 않았더라고요. 유학 가서 공부만 생각하느라, 일하면서 성공만 생각하느라 제대로 제주도에 내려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물론 조삼달의 다른 자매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조삼달의 자매들 역시도 서울에서 잘 지내다가 문제를 만들 때마다 내려온 상황이더라고요. 유일하게 조삼달만 지금까지 아무 문제도 없이 잘 살아온 겁니다. 이번에 방은주 때문에 호되게 당하고 여론에 밀려 드디어 제주도로 내려왔네요. 조삼달에게는 분명 필요한 시간일 겁니다. 그리고 잊고 지내고 있었던, 덮고 지내고 있었던 조용필과의 정리도 필요했고요. 그동안 조용필과 조삼달은 서로 연락도 없이 지냈는데요. 둘은 삼십팔 년 전 한날 한시에 태어나서 가족처럼 친구처럼 연인처럼 지내온 사이입니다. 둘이 사귀자고 이야기를 하고 연인이 되었던 것은 팔 년 전이었고요. 하지만 무슨 이유인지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은 상태로 결국 헤어졌다고 하는데요. 누가 봐도 아직 서로에게 마음이 남아있는데 헤어진 걸로 보이네요. 조용필은 여전히 조삼달을 좋아하고 있고요. 조삼달이 서울에서 잘 지내고 있다는 이유로 그동안 조용필은 서울로 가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날씨를 정확하게 알아맞히는 조용필의 능력 때문에 서울 본청에서도 오라고 했는데 조용필은 조삼달을 보는 게 힘들어서 제주도에서 머물러 있었고요. 팔 년 전 둘의 관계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았기에 조용필은 지금까지 힘들어한 건데요. 보아하니 둘은 서로에게 이유를 미루고 있더라고요. 서로가 서로에게 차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미련이 많아 보이는데 무엇 때문에 헤어진 건지는 밝혀지지 않았네요. 조용필은 보아하니 평생 동안 조삼달 하나만 좋아한 순정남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조삼달은 자유롭게 조용필이 아닌 다른 사람도 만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의 천충기가 되겠네요. 천충기는 조삼달과 연인이면서 조삼달의 어시 방은주와도 사귄 상황인데요. 뻔뻔하게도 방은주와 바람이면서 조용필에게 질투를 하는 모습도 보이네요. 지금 모든 이 상황이 천충기 본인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모르나 봅니다.
천충기가 방은주를 받아주지 않았다면 일이 이렇게 심각하지는 않았을 텐데 말이죠. 방은주가 그동안 조삼달에 대한 부러움과 질투가 많았기는 하지만 이 년이나 조삼달의 어시로 버텼던 거 보면 조삼달을 증오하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지금 조삼달을 망하게 한 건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협찬 광고 돈 때문이었는데요. 방은주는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게 살아온 인물이라고 하더라고요. 형편이 어려운 상황에서 조삼달 어시로 이 년 넘게 지낸 건데요. 그 과정에서 조삼달 몰래 협찬을 받고 있었고요. 조삼달의 컨펌이 있었던 척 거짓말을 하고 협찬 광고를 받은 제품을 지금까지 몰래 촬영해 쓰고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일 회에서 등장한 파란색 스카프였고요. 데뷔하는 것도 허락하지 않고 이미 돈을 받은 스카프 협찬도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으니 결국 궁했던 방은주가 조삼달을 몰아붙였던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회에서 다시 그 스카프를 가지고 갔으니 자신에게 넘어온 프로젝트에서 결국 촬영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세요.